자, 이제 장비 제작하는 데에 왔는데요. 방어구가 사백구십 개, 거의 오백 개에 달하고 무기 제작이 칠백구십 개가 있어요. 기대 일도 없다고요? 오케이, 그 기대를 깨주겠어. 제작 시작할게요. 고! 삼성 한 개. 어? <laughs> 네, 삼성 하나 나오. 야, 나 진짜 개똥손 돌아가입니다. 네. 오, 사성 한 개. 오, 사성! 사성 나왔다. 네. 까지? 사성 확정은 무... 네. 돌아가긴 하는데, 아, 아쉽. 까비. 오, 사성! 돌아가는데, 네. 삼성 한 개. 이번 건 망했어. 생각이 나지 않아요, 여러분. 어둠 속성 사성! 간다. 아, 일성. 네, 안 나왔고. 아, 네, 사성. 적어도 한, 아, 여기만 하면 돼요. 손이래. 삼, 일성, 삼, 야, 일성. 야, 돌아갔는데. 일성. 달라고! 네, 삼성. 나올 때 되지. 사성 한번 나오던 판 망했고, 이번 판 망. 그렇다 쳐도 사성이 몇 개 나와줘. 자, 삼성이. 아, 뭘. 거에 없어, 사성이. 없어. 네, 확 없네요. 사성이 없. 오, 사성? 네. 확정 사성 아니고 사성 하나 나왔어요. 네. 와. 네, 삼성. 아, 있을까요? 너무 안 돌아. 골드 나왔습니다. 까는 건 순식간이야. 제발. 와, 너무 설렜다. 이건 망했어. 이 판은 망했고 하는데? 와, 이성이 나온다고? <laughs> 풀무기 사성으로 돌아가는데? 아, 또 배경 <laughs> 망했어, 망했어, 이거. 네, 딱 봐도 돌아간 게 없네요. 나왔지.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양심! 삼, 하, 삼성 세 개. 사성 나왔어! 사성! 사성 나왔어요! 어둠! <laughs> 뽑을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아, 제가 한 어, 더 뽑을 수 있어. 이렇게 슥 좀 넣어주십시오. 네. 일성 전 결국 못 뽑고 지나가네. 하는 건 한 개네요. 네, 불속성. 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, 아이고, 또. 네. 자꾸 일성 나오고 말이야. 어디, 어디 부분에서 보신 거죠? 돌아가는 거에 삼성밖에 없네요. 음. 살짝 설렜는데, 만에 떴는데? 그치. 여러분, 파랑색이나 골드 안 뜨고 와요? 어, 흰색은 안 나오면 오케이, 알겠습니다. 확정 아닌 걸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, 여러분. 꽤 이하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, 배경이 아닌 거 만에 삼성이죠. 네. 하고 흰색은 네, 삼성. 야, 사성. 아, 잠깐만, 배경. 네, 일 번 삼성 한 개. 뽑으신 분들 정말 대단한 걸 하신 거. 아, 물속성 미치겠다. 내 물속성만 나. <laughs> 아, 이제 결과 브리핑. 삼성 세 개. 오, 사성 나왔다. 네, 일 번. 네, 삼성 세 개. <laughs> 숨. 아! 안 돼? 설마? 아니고. 사성! 확정 아닌 걸로 사성 나오면 이렇게 기쁩니다. <laughs> 사성 나왔네요. 네. 아, 난다, 난다. 냄새 난다. 배경 냄새 난다. 어? 그렇죠. 삼성 한 개, 아, 돌아가네요. 풀. 내가 풀을 엄청 잘 뽑네. 풀. 끝! <laughs> 안녕. 어, 편지 천이백 개. <laughs> 배경을 얻기는 정말 힘든 것 같네요, 여러분. 이 확률 개똥이네, 이거. 런.